피스큐브 미니 PC 한뼘 컴퓨터는 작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책상 공간을 절약할 수 있으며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윈도우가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설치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으며 웹서핑, 문서 작업, 유튜브 시청 등 일상적인 작업에 무리 없이 적합합니다. 소음이 거의 없고 발열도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고급스러운 패키지와 큐브 형태의 깔끔한 디자인은 인테리어 소품처럼 보이며 빠른 배송과 꼼꼼한 포장으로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피스큐브 미니 PC는 당신의 공간을 더욱 넓고 깔끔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